어허허허 깔깔깔깔
응? 뭔 소리야 이거?
깔깔깔깔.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오늘 돈에 이십만 원 넘으면 캡사이신 원샷 갑니다.
아우, 저거 또 시작이네. 아, 일단 내일은 새벽 출근이니까 어떻게든 빨리 자자.
아이고 킹갈치님 오만 원 후원 감사합니다. 리액션으로 댄스 고고싱. 어허허허.
아니 진짜 이 인간이? 이봐요. 아니 오밤중에 잠도 못 자게 시끄럽게 굴면 어떡해요?
맞아? 지금 비즈니스 때문에 바쁜 사람한테. 어라? 잠깐, 당신 저번에 나 랜선으로 묶어서 던져버린 그 인간 맞지?
잘하네. 지금 잘 시간에 뭐 하는 겁니까? 님 목소리랑 음악 소리 때문에 시끄러워서 잠을 못 자겠잖아.
아니 남이사 음악을 틀건 야통을 틀건 뭔 상관이죠? 지금 저의 자유의지를 방해하는 겁니까? 저는 운명론을 믿지 않는 진취적인 사람이거든요.
허, 운명론? 오늘 내 손에 운명하고 싶지 않으면 조용히 방송을 하든가 아님 꺼요.
싫은데 싫은데? 이건 내 비즈니스고 방송인의 주수입인데 그쪽이 뭐라고 꺼라 말아야. 내 집에서 내가 방송하겠다는데 에? 사람이 되게 이기적이네. 그렇게 내 방송을 끄고 싶으면 내가 하루에 돈으로만 이백만 원 정도 버니까 천사백만 원만 주면 일주일 동안 조용히 있어 드리죠.
이거 아주 미쳤구만. 미쳐도 제대로 미쳤네.
아, 돈 없으면 짜지시든가. 다시 한번 말하는데 내 집에서 내가 뭘 하든 내 자유고 이렇게 남의 집 찾아오는 거 불법이거든요. 한 번만 더 찾아오면 바로 경찰 부릅니다. 알겠어요?
아, 아니 뭐 저런 놈이 다 있어. 아, 어제는 옆집 머저리 놈 때문에 잠을 못 잤으니까 오늘은 일찍 자야겠다.
깔깔깔깔. 폭탄 받아라.
아니 저 자식이?
님들 방금 내가 쿵으로 싹 캐리한 거 봤죠? 아이고 우리 회장님 킬수당 만원 미션 바로 가자. 엥? 또 뭐야? 설마 또 옆집 뚱땡인가? 여러분 그냥 무시하고 미션 가겠습니다.
경찰입니다. 문 좀 열어주시죠.
야핫! 역 경찰? 엥? 뭐, 뭐가 이리 사람이 많지? 그리고 왜 집주인 아저씨도? 혹시 건물에 불이라도 났나요?
이봐요 금태양씨. 지금 금태양씨 때문에 소음 신고가 하루에 몇 번이나 오는지 알아? 금태양씨 하나 때문에 빌라 평판 안 좋아지면 나도 곤란하니까 이만 방 좀 빼줘야겠어.
네? 아니 아저씨, 갑자기 방을 빼라니 그게 무슨 소리예요? 저는 엄연히 계약서 작성하고 들어와 사는 거거든요. 아저씨가 나가란다고 내보낼 수 있는 권한 없다고요.
계약서에 있던 기간은 이미 지났으니까 방 빼.
뭐라고요? 아니 벌써 시간이 그렇게 됐나? 아, 알았어요 알았어. 이번 달 안에 나가면 되잖아요. 근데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렇게 사람들 불러다가 꼭 쪽을 줘야 시원하십니까? 제가 불법을 저지른 것도 아닌데 경찰까지 부르고 말이야. 아, 볼일 끝났으면 다들 꺼져요.
아니 저 자식이? 그렇게 한바탕 소동이 일어났음에도 모든 충고를 무시한 채 또다시 밤만 되면 자기 세상인 양 시끄럽게 구는 금태양.
님들 나 이제 일주일 뒤면 이사 가거든. 지금 여기 사는 놈들은 레알 친상들 뿐이라서 이사 가면 지금보다 훨씬 더 좋은 거래 방송 가능하니까 좀만 기다려요. 아이고 회장님 또 이렇게 토네를 해주시고 리액션으로 이 닭다리 맛나게 한입 하겠습니다. 깔깔. 음 이거야 이거. 이 맛에 산다. 나, 나니? 뭐야 이건 뭐 풀이잖아. 풀이야 풀이야.
그렇게 본인 원룸 일부를 새카맣게 태우고만 금태양. 아니 이젠 하다하다 내 건물을 태워먹어? 가뜩이나 평소에도 시끄럽게 말썽 피우더니 너 이제 이 방 어떡할 거야?
아니 그게요, 솔직히 제가 기재를 발휘해서 이 정도로 끝난 건데 오히려 잘했다고 칭찬을 해주시는 게 맞지 않아요?
그게 뭔 개소리야. 니 때문에 건물 다 탈 뻔했잖아. 인명피해라도 났으면 어쩔 뻔했어.
아저씨! 코암 지른다고 뭐 상황이 나아집니까? 내가 원상복구 시켜주면 될 거냐? 나 인방으로 돈 많이 벌거든. 내가 이번 달에 얼마 벌었는지 한번 보여드려? 어라? 이게 무슨 채널 정지로 인해 수익화가 정지됐다고? 그럼 청산도 안 들어온다는 소리잖아.
당신 아주 유명해졌네. 지금 뉴스도 나고 아주 난리 났어. 봐, 보이지?
헐.
그렇게 부자면 당장 복구해놔. 알겠어?
네? 아니 그게 저기... 하, 이런 젠장! 괜히 노빠꾸 말 듣고 인터넷 방송했다가 내 인생만 추억됐잖아. 내 인생 라잔도네.